미술이 쉬워지는 시간, 파란깃발입니다. 오늘은 미술의 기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확히는 서양 미술의 기원인 이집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4대 문명이 있죠. 이 중에서 이집트 문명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집트 문명은 나일강을 끼고 발달한 문명입니다. 15세기 르네상스가 피렌체에서 발달이 됐죠. 르네상스가 발달하기 전에 대부분의 미술은 로마에서, 더 정확히 말하면 로마 교황청의 주문에 의해서 미술이 발달을 했습니다. 이 이탈리아 미술에 영향을 준 것이 그리스고요. 그리스 미술에 영향을 준 것이 바로 이집트 미술입니다. 거의 나일강을 끼고 발달한 이집트 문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집트 미술은 지금의 기준으로 보면은 미술이죠. 근데 당시에 이집트는 그건 뭐 미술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거나 기록으로 남긴 이유가 주로 종교의식이었고요. 주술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후세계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피라미드를 만들게 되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파라오, 처음에는 왕궁을 의미하는 단어였지만 후에는 왕을 의미하는 단어로도 같이 쓰였습니다. 이 파라오를 중심으로 이집트는 강력한 권력의 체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집트에 관련된 모든 것, 미술뿐만 아니라 유적, 이집트와 관련된 모든 것을 이해하는 데는 이 세 가지 키워드로 보시면 아마 대부분 모든 것들이 아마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나일강에 대해서 먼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이 나일강의 위성지도인데요. 여기가 이집트니까 이 나일강 주변으로 당연히 이게 문명이 발달했고요. 사람들이 여기 다 모여 살았겠죠. 나일강을 이집트의 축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좀 더 자세히 보면 나일강은 밑에서부터 위쪽으로, 위쪽이 이제 지중해입니다. 이 밑에서부터 이 위쪽은 또 수단 지역이고요. 수단에서부터 발원하기 시작해서 지중해 쪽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나일강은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데 여기 밑에 삼각주가 발달하는 거죠. 여기 뭐 이게 이 밑에서부터 흘러온 여러 가지 좋은 토양의 성분들이 여기 다 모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주로 많은 항구와 그리고 큰 도시가 발달했습니다. 여기에 알렉산드리아라는 큰 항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도 여기 있습니다. 가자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이렇게 선을 나눠서 이 위쪽 지역을 상이집트, 이 밑에 지역을 하이집트 이렇게 뭐 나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나일강 주변과 나일강 주변이 아닌 지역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여기가 이렇게 나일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이 주변은 뭐 옥토고요. 여기서 농사도 많이 짓고 주로 보리하고 밀을 많이 재배한다고 합니다. 농사를 짓는데 여기서 조금만 벗어나면 그야말로 황무지 사막밖에 없는 거죠. 이 나일강 주변과 나일강 주변이 아닌 지역은 이렇게 극명하게 갈립니다. 그런데 이 나일강이 굉장히 주기적으로 범람을 하기 시작합니다. 6월 달부터 이제 나일강 상류 지역에서 많은 강수량이 기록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7월, 8월, 9월 되면은 굉장히 많은 강수량이 내리기 시작해서 나일강이 범람하게 되는 거죠.
이 나일강 상류 지역의 강수량 그래프인데, 이 나일강이 범람하게 되면 나일강 주변은 이렇게 다 변하는 겁니다. 이렇게 변하고 나니까 당시에 사람들은 신이 장난을 친 것이다. 특히 이 이시스라는 신인데, 이시스라는 신의 남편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시스 신이 눈물을 많이 흘려서 나일강이 범람하게 됐다. 이렇게 당시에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 나일강이 이렇게 범람을 하고 나서 이제 물이 빠지고 나면 여기에 여러 가지 뭐 진흙이라든지 여러 가지 성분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자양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나일강 주변으로는 굉장히 농사가 잘 되었다고 합니다. 이 그래프는 이집트 연평균 기온인데 보시면 이 온도가 그렇게 안 내려갑니다. 이 지역이 이게 한겨울 우리로 따지면 12월, 1월 달에도 15도, 14도 밑으로는 평균 기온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6월, 7월, 8월, 9월 여기 때 나일강이 범람하고 나면요. 그 다음에 이 나일강이 이제 물이 빠지고 난 다음에 이제 토지를 정리해야 되겠죠. 자기가 가진 토지가 어디였는지 완전히 흙으로 다 진흙으로 다 뒤덮여 버렸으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씨를 뿌리고 다시 3, 4월 달에 수확하고 이런 패턴으로 이제 사람들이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말씀드려보면 나일강이 이제 범람하고 나면은 이렇게 완전히 원래 농사를 짓던 지역이 이렇게 완전히 흙으로 다 뒤덮여 버리지 않습니까? 이 측량 기술이 여기서는 많이 발달한 거죠. 그리고 기하학이 먼저 발달하게 됐고요. 자기 땅이 어딘지 빨리 파악해야 되니까, 그래야 빨리 농사를 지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측량 기술이 많이 발달하게 됐고요. 이 발달된 측량 기술로 이제 피라미드를 만드는 기술로까지 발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왜 나일강이 이렇게 범람을 하는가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어서 이제 태양력, 우리가 지금 쓰는 달력이죠. 그걸 만들게 되고, 뭐 작도법이라든지 그 파피루스, 지금의 그 종이죠. 페이퍼의 어원이 되는 그 단어입니다. 파피루스라는 식물을 갈아서 이제 종이도 만들고 이렇게 다른 데보다 좀 더 일찍 문명이 많이 발달했습니다. 이 나일강이 범람을 하게 되면 당시의 사람들이 이거 신의 장난이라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이걸 누가 관리할 수 있겠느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파라오가 하는 거죠. 이 사람이 파라오입니다. 왕이죠. 왕은 이집트 사람들 당시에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신이 나가서 신이 노한 것을 달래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홍수가 나서 범람을 하고 다시 홍수가 그칠 때까지 이 파라오는 강에 가서 계속 여러 가지 행위를 합니다. 뭐 제사 지내고 기도도 드리고 뭐 여러 가지 행위를 많이 합니다. 이 파라오는 신이니까요. 이집트 사람들이 이 파라오를 기록을 남길 때 신이니까 여러 가지 특징이 나타나게 됩니다. 기록으로 남긴 여러 가지 특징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미술이라 부르는 이집트의 기록이 특징이 여러 가지가 나타나는데 첫 번째가 굉장히 획일적이고 엄격한 정확한 기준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헤지라의 초상이라는 기록인데요. 여기 보면 좀 우리가 보기에는 약간 좀 뭐가 좀 이상한데 그 균형이나 비례 감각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이집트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작품 자체가 크던 작든 간에 전체 높이를 23.5로 나눕니다. 어깨는 19 정도 되는 높이에서 반드시 맞춰야 되고요. 그리고 허리는 13 되는 정도 높이에서 반드시 맞춰야 되고, 그리고 무릎은 7 정도 되는 높이에서 반드시 맞춰야 됩니다. 지금의 기준으로 볼 때 비율상으로 보면 뭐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이 들지만 당시의 사람들은 반드시 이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기준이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왕이니까요. 왕이고 또 파라오는 신이니까요. 신의 모습이 자꾸 변하면 안 되죠. 그래서 항상 획일적으로 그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집트 미술이 보면 굉장히 획일적이고 통일적으로, 특히 파라오를 그릴 때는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그렸습니다. 오히려 그 파라오라는 신의 모습을 그리는데 그리는 사람에 따라서, 기록으로 남기는 사람에 따라서 모습이 변하면 이거는 오히려 잘못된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하나의 통일적인 기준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에 따라서 계속 그렸던 거죠. 카프라 왕이라는 작품인데 보시면 비례 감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통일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왕의 모습은 이렇게 그렸지만 다른 사람들, 이 사람은 카아페르라는 작품인데 이집트의 무관입니다. 이집트를 왕을 호위하는 사람이었는데 왕의 모습에 비해서는 훨씬 더 자유롭게 보입니다. 그 얼굴 모습이라든지 전체적인 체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왕을 표현하는 것보다는 훨씬 자유롭게 보이고요. 다른 작품도 있습니다. 여자 노예를 토기로 빚은 작품인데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특별한 기준 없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렇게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이 어부들이 고기잡이 하는 모습도 보면 굉장히 자유로운 형식으로 작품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집트 미술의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사람이 보는 관점이 아니라 그 사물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 그것들만 굉장히 강조해서 그랬다는 겁니다. 이 예를 들어보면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게 수풀 속의 새사냥이라는 작품인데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이 왕인데 아까 앞에서 소개시켜드린 것처럼 그런 기준을 가지고 그렸습니다. 그런 기준을 가지고 그리긴 그렸는데 모습이 좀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까? 얼굴은 옆면입니다. 눈은 정면을 보고 그렸습니다. 상체는 정면을 보고 그렸습니다. 그리고 하체는 측면을 보고 그렸고요. 왜냐하면 하체를 정면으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측면으로 그리는 것이 하체의 특징을 더 자세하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집트 사람들. 그리고 이 발을 보시면 여기가 엄지발가락입니다. 이쪽도 엄지발가락이고요. 오른쪽과 왼쪽 발 둘 다 엄지발가락을 그렸습니다. 지금의 기준으로 보면 이게 맞지 않지만 그 당시 이집트 사람 기준으로 보면은 엄지발가락을 나타내게 그리는 것이 발을 가장 잘 표현하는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은 정면으로 보면 가장 잘 보이니까요. 그래서 눈은 정면으로 그렸고요. 얼굴은 정면보다는 측면으로 그리는 것이 얼굴의 곡면이라든지 전체적인 윤곽을 그리는데 자세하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얼굴은 측면을 그린 겁니다. 그리고 상체는 당연히 정면에서 보면 훨씬 더 자세하게 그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상체는 이렇게 정면을 그리는 것이고요. 또 다른 그림을 보면 이 네바의 정원이라는 것인데 얼핏 보시면 이게 어린 아이들 그림 같지 않습니까? 보통 유치원 아이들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 그림을 그릴 줄 몰라서 이렇게 그렸을까요? 이 보면 나무의 다 측면을 그렸습니다. 그 당시에는 투시도나 원근법이 발달되지 않았을 텐데 여기가 정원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연못이 있습니다. 이 네모난 연못인데 이걸 위에서 본 모습인데 위에서 본 모습을 그대로 그려버리면 나무는 약간 원형인데 전체적인 윤곽이 울퉁불퉁한 그런 모습으로밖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무의 특징을 가장 잘 표현하려면 옆면에서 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옆면에서 본 나무 모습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물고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오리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이게 그 사물의 특징을 나타낼 수 있는 모습, 그 모습을 그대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근데 당시 이집트 사람들이 그러면 그림을 그릴 줄 모르거나 아니면 보는 시각이 지금 현대인보다 월등히 떨어져서 이렇게밖에 그릴 수 없었을까 라는 의문이 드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페르티티라는 여왕입니다. 보시면 이 당시 이집트 사람들이 얼마나 관찰력이나 표현력이 뛰어났는지 이 작품을 보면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집트 사람들이 신이라고 믿었던 이 파라오에 관련된 것들은 어디에다 기록을 했을까? 피라미드 안에 기록을 했죠. 여기는 피라미드 입구에서 왕의 무덤으로 올라가는 통로입니다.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거의 다 기록을 해 놓는 거죠. 사후세계를 믿었기 때문에 피라미드를 만들었고요. 피라미드 안에 그 왕의 무덤인 미라를 만들었습니다. 미라의 얼굴은 당시 왕의 얼굴 형태를 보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영혼은 죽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육체의 시간은 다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영혼이 다시 나오지만 다시 영혼이 사후세계로 갔다가 거기서 다시 돌아와야 된다. 그래서 육체를 보존해야 된다. 다시 돌아올 육체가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미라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파라오 왕의 무덤 안에는 그 사자의 서라는 기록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사후세계로 가는 길을 안내서입니다. 사람이 죽고 나서 육체에서 영혼이 빠져나왔을 때 사후세계를 가야 되는데 사후세계를 안내하는 길 안내서 같은 거를 그 왕의 무덤에 같이 놓아둔 거죠. 사자의 서 중에 한 장면인데 보시면 여기 흰 옷을 입은 사람이 이제 망자입니다. 죽은 사람이죠. 이 망자를 여러 신들이 사후세계로 안내를 해줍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아누비스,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는 신이죠. 저 심장을 저울에 다는 역할을 하는 신입니다. 이 사람이 망자를 안내해서 여기서 심장의 무게를 답니다. 여기는 깃털이 있습니다. 깃털을 저울에 하나 올려놓고요. 그리고 죽은 자의 심장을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죽은 자의 심장이 깃털보다 무거우면 이거는 살았을 때 죄가 많았다. 그래서 영혼이 그냥 사멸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깃털보다 가볍다. 그래서 저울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 사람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통과하고 나면 이 토트라는 신이 이제 죄를 기록하고요. 그 다음에 이 호루스라는 신이 망자를 안내합니다. 최후의 심판을 받을 수 있는 곳까지 망자를 안내합니다. 그리고 최후에는 오시리스라는 신이 최종 심판을 내립니다. 이 사람을 부활시킬지 아니면 지옥으로 보낼지 최종 심판을 내립니다. 사자의 서라는 책이 출간이 된 게 있습니다. 이집트의 사자의 서가 있고요. 티베트의 사자의 서가 있습니다. 저는 사후세계의 길 안내라고 해서 제가 티베트의 사자의 서라는 책을 샀습니다. 이게 보시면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제가 이 책을 산 지가 한 6년, 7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보시면 이게 바로 어제 산 것처럼 굉장히 깨끗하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읽어봤는데 저 정도의 지식 소양을 가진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책이 아니라는 걸 알고 좀 보다 바로 덮었습니다. 이게 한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후세계에 대한 길 안내라고 해서 이게 뭐 다리 건너서 100m 직진하다가 상거리 나무 우회전하고 거기서 다시 좌회전하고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책 안에 읽어보면 어떤 상황에 가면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그리고 어떤 목소리가 들리는데 거기에 현혹되면 안 되고 어떤 기도를 해야 되고 뭐 그런 내용이 여기 계속 나옵니다. 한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처음에 조금 읽다 말았는데 책 좀 비싼 책인데 그렇습니다. 파라오 왕이 다시 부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육신을 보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미라를 만들었어요. 피라미드 속에 왕의 무덤을 만드는 거죠. 거기에 미라를 만들어서 여기 보관을 하고 왕비의 무덤도 여기 있습니다. 피라미드 내부 간단한 내부 구조인데 이거보다는 사실 훨씬 더 복잡합니다. 여기는 공기가 빠지는 통로고요. 이쪽이 출입구입니다. 보시면 이쪽 지하로 빠지는 다른 통로도 있고요. 보면 이게 왕의 무덤으로 바로 통과하지 못하도록 이게 다른 빈 공간을 또 만들어 두기도 하고 가짜 무덤이 있는 방을 만들어 두기도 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왕의 무덤으로 올라가는 복도입니다. 큰 복도인데 여기서 이런 모습들이 피라미드 내부에 가면 이렇게 이제 꾸며져 있다는 거죠. 그 영화에 보면 그 미라들이 뭐 자꾸 살아나서 벌떡벌떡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변에 옆에 사람들을 막 죽이죠. 옆에 와서 뭐 기를 빨아먹고 막 죽이는데 미라를 만들 때 보면 내부 장기를 다 없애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혼이 돌아왔는데 미라는 장기가 하나도 없으니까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을 죽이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장기를 뺏고 뭐 헐리우드식 상상인데 파라오 왕은 육신만 죽었지 영혼은 사후세계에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요. 그래서 미라가 자꾸 일어난다는 이런 식으로 헐리우드에서는 뭐 상상을 하고 그렇게 영화를 만들게 된 배경이 이집트 사람들의 기본적인 믿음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영혼은 죽지 않으니까요. 영혼은 사후세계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이렇게 이집트 사람들이 신이라고 생각했던 파라오의 무덤 피라미드는 사막 한가운데에 있는 게 아닙니다. 나일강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 사는 바로 옆에 거의 근처에 다 지었죠. 사막 한가운데에 짓지 않았습니다. 구글 지도를 보셔도 보면 이 기자의 대피라미드가 이게 제일 큰 건데, 이게 보시면 이 카이로 근처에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사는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피라미드를 언제 지었냐면 주로 나일강이 홍수가 났을 때요. 6월 달부터 시작해서 7, 8, 9월 달에 그때 피라미드를 주로 많이 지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홍수가 나면 사람들이 농사를 못 짓지 않습니까? 할 게 없습니다. 이집트의 이 사람들이 피라미드를 지으러 가는 거죠. 이집트 왕궁 입장에서도 사람들이 홍수 나서 먹을 게 없으면 저장했던 음식을 다 풀어서 사람들을 먹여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먹이는 건 먹이는 건데 어차피 할 일이 없으니까 그때 피라미드를 다 지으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피라미드를 사막 한가운데 지을 수는 없죠. 사는 곳과 멀리 떨어져 있는데 언제 사하라 사막을 건너서 그 피라미드를 멀리 지으러 가겠습니까? 사는데 가까이서 피라미드를 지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영화에서 보면 피라미드를 지을 때 그 관리들이 막 채찍으로 막 때리고 뭐 약한 사람은 넘어지면은 뭐 더 때리고 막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사실은 피라미드를 지을 때 이집트 사람들이 지원을 많이 했다고, 지원을 주로 받았다고 합니다. 일할 게 없고 먹을 게 없으니까 피라미드 짓는 데 가서 일을 하고 먹는 것도 해결하고 그렇게 하면 되니까요. 하루 일이 끝나고 나면 맥주와 빵을 지급했다고 하고요. 그 사람들이 자유롭게 일하러 갔다는 증거가 여러 군데서 나오는데 이 파피루스 종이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출퇴근 기록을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빨간 글씨가 된 것이 보면 출근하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사유를 이렇게 적었다고 하는데, 전날 과음을 해서 <laughs> 숙취가 심해서 못 나왔다, 뭐 애가 아파서 뭐 돌봐주느라고 못 나왔다, 그리고 뭐 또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그런 이유를 적었다고 합니다. 영화에서처럼 이렇게 강제로 사람들을 끌어다가 막 채찍으로 때려가면서 뭐 그렇게 강제 노역을 시켰는 것이 아니라 나일강이 홍수가 나서 그 사람들이 일할 것이 없을 때 그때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많이 일을 시키고 또 먹여 살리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파라오에 대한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있었던 이집트 미술이 그리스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의 미술은 총 4가지 정도로 이제 분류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 초기와 그리고 페르시아 전쟁 전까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헬레니즘 시기까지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 이게 그리스 초기의 미술 작품들입니다. 보시면 이집트 미술하고 별반 차이 없습니다. 굉장히 경직되어 있고 그리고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시기가 흘러가면 이렇게 동작을 주기 시작하고 몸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자유롭게 변하는 거죠. 콘트라포스토 자세가 이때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콘트라포스토 자세는 이렇게 한쪽 무릎을 약간 굽히고 체중을 그쪽으로 실어서 몸 전체가 굉장히 유기적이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자연스러운 자세를 보여주게끔 하는 것이 콘트라포스토 자세죠. 모델들이 런웨이를 걷고 마지막에 관객들 앞에서 취하는 자세, 그게 콘트라포스토 자세입니다.
여기서 시기가 좀 더 지나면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를 다 먹고 헬레니즘 제국을 만들었을 때, 그때 헬레니즘 미술이 나오는 것이 이제 이러한 작품들이죠. 이 라오콘과 승리의 여신 니케, 너무 유명한 작품이죠. 이런 그리스 미술이 이런 식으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사진 자료들은 그게 어디에 있는 작품인지 그 박물관 소재를 제가 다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 이유가 이집트 유물이라고 해서 이집트 카이로 박물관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가도 이집트 유물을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작품들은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이집트 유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대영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이집트 유물입니다. 대영 박물관에는 아예 미라까지 가져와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영 박물관뿐만 아니고요. 독일이라든지 바티칸에도 가면은 이집트 유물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집트 유물이 왜 여기에 전시되어 있을까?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나폴레옹이 이집트를 점령했을 때, 그리고 프랑스와 영국이 아프리카를 또 전부 다 식민지로 만들어 나가고 있을 때 그때 가져온 거겠죠. 설마 이거 돈 주고 사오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이집트가 돈 받고 장인의 유물인 미라를 팔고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다 훔쳐오거나 뺏어오거나 그랬던 거죠. 이집트 유물을 관람하는 거는 좋습니다. 근데 어느 박물관에 가셔서 보시든지 간에 적어도 이 유물이 이 사람들이 이집트에 가서 훔쳐오거나 혹은 뺏어온 유물이구나. 그런데 돌려주지 않고 관광객에게 돈을 받고 지금 전시를 하고 있구나. 이 정도 사실은 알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일본에 놀러 갔는데 일본 박물관에 가니까 한국관이 있더라는 거죠. 근데 가서 보니까 식민지 시절에 한국에서 뺏어온 유물들을 잔뜩 전시해 놨다. 돌려주지도 않는다. 그리고 돈까지 받네. 이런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바티칸에 왜 이집트 유물이 왜 있습니까? 뺏은 건 좀 돌려줍시다. 서양 미술이나 유물에 대해서 관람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왜 이 유물이 도대체 어디서 왔고 왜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지 정도는 조금 더 아시고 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서양 미술의 원조, 미술의 시작인 이집트 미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